계곡을 따라 올라가면 울창한 소나무 숲이 나오고요. 4월의 진달래 능선은 점점 예뻐지고 있습니다. 능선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관악산이 정면에 보이는 옥녀봉이 나오고요. 매바위를 지나 청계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하산길에는 헬기 바람에 잠시 움찔했고요. 계곡물 소리를 들으며 힐링되어 내려왔습니다. 주차는 청계산 근린광장 공영주차장에 했고요. 등산 코스는 진달래 능선, 옥녀봉을 지나 정상까지 올라가고요. 원터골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평일이었지만 주차장이 꽉 차서 대기를 조금 했고요. 이날은 영상 15도로 상당히 따뜻했습니다. 등산로 입구에 도착했고요. 12시 42분 청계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왼쪽 매봉은 제가 하산할 길이고요. 저는 오른쪽 옥녀봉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오른쪽에 진달래 능선 가는 길이 나오고요. 진달래 능선 가기 전에 울창한 소나무 숲도 만나게 됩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 때 사람들하고 여기에 앉아서 간식을 먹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진달래가 듬성듬성 보이고요. 900m 정도의 진달래 능선이 시작됩니다. 촬영한 날짜가 4월 1일이라 진달래가 활짝 피지 않았는데도 길이 정말 예쁩니다.
탁 트인 경치를 감상하고 꽃 사이에서 사진도 남기고 산행을 이어갑니다. 왼쪽은 매봉, 청계산 정상이고요. 지금은 옥녀봉으로 먼저 이동합니다.
아, 완전 봄 날씨 진짜 좋은데 너무 덥네요. 와, 이거 봐. 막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뻐라. 바람도 시원하고 정말 좋습니다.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하늘도 이렇게 맑을 수가 없네요. 와,
1시 29분 옥녀봉에 도착했습니다. 멀리 경치를 바라보면 관악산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왼쪽은 진달래 능선에서 제가 올라온 길이고요. 저는 매봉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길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힘들게 등산하는 느낌은 없습니다. 와, 광교산도 그렇고 청계산도 그렇고 길이 정말 잘 돼 있네요. 청강종주를 다친 다리가 완전히 회복되면 해보고 싶습니다.
상당히 오래되어 보이는 의자가 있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계단이 시작됩니다.
720개. 계단이 몇 개 있는 거지? 아, 덥다. 1015, 1020. 아, 다 온 것 같은데. 1059. 숫자가 지워졌네.
2시 2분 헬기장에 도착했고요. 정상까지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1145. 아까 그 계단하고 이어지네요, 숫자가. 끊긴 줄 알았는데.
앞에 돌문바위가 보이고요. 몇 번 지나가 봅니다. 경치 좋은 매바위에 도착했고요. 정상까지는 100m라고 쓰여 있네요. 정면에 보이는 곳이 정상인데 오른쪽에 경치가 있는 것 같아서 이동해 봅니다. 멀리 관악산이 보이네요. 2시 20분 청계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인증사진을 먼저 찍고 주변을 둘러보는데 이렇게 탁 트인 경치가 있네요. 몇 년 전에 한번 와봤는데 그때 기억으로는 경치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경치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올라온 방향 반대편으로도 가봤는데 여기에서도 관악산이 보이고요. 저는 이제 하산합니다.
이따가 내려가실게요.
아니, 그 언니도 내가 얘기했었잖아.
조금 이따 내려가실게요. 네? 헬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내려가실게요.
아, 아픈가 봐.
하산하는데 119 구급대원분이 헬기가 오는 중이니까 잠시 뒤에 움직이라고 하시네요. 바로 옆에 헬기장이 있는데 헬기가 여기로 내려오고 있고요. 실제 상황인지 훈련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까이에서 헬기를 보는 게 처음이라 보고 있었는데 모래바람이 몰아칩니다. 실제인지 훈련인지는 모르겠지만 별일 없었으면 좋겠네요. 왼쪽은 옥녀봉에서 제가 올라온 길이고요. 저는 오른쪽 원터골 입구로 내려갑니다. 멀리 보이는 왼쪽 길은 제가 옥녀봉, 진달래 능선으로 가기 위해 올라갔던 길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쯤에는 진달래 능선이 정말 예쁠 것 같네요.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이동거리는 7.24km, 운동 시간은 쉬는 시간 포함 2시간 41분, 누적 상승 고도는 617m였고요. 오늘의 등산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